안녕하세요. 똥콩이입니다. 여기는 만뢰산 생태공원입니다. 가보시죠, 고고고.
안녕하세요. 랑랑TV의 랑랑맘입니다. 여기는 만뢰산 생태공원에서 제일 위쪽 밀원식물원이고요. 저희도 처음 왔대요. 예전에는 오면 항상 여기 공사 중이더라고요. 혹시나 싶어서 이쪽으로 왔는데 아래쪽은 공사가 끝났네요. 그래도 아직 위쪽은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밀원식물원이니까 빨리 벌꿀들이 날아와서 꽃을 활짝 피웠으면 좋겠네요. 여기는 집에서 한 10분 거리 정도 되는데 그 사이에 벌써 똥콩이가 잠들어 버렸어요. 어쩔 수 없이 채똥꼬만 나오네요. 저기 앞에 보이는 등나무 터널 있죠. 내년에는 꼭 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겠죠. 덩그러니 외롭지만 혼자서 잘 놀고 있답니다. 이 작은 수국도 내년에 돼야지 더 예쁘겠죠? 이쪽은 랑랑맘이 좋아하는 크로바 밭이네요. 사실 이번에 생태공원에 온 이유는 저번에 똥콩이네 유치원에서 숲 체험을 왔었는데요. 거기를 처음 본 곳이라 너무 궁금해서 한번 왔답니다. 랑랑이들은 여기 자주 오는 편이잖아요. 그런데도 여기는 처음 와봐요. 채똥꼬 시작부터 실패! 밧줄만 외로이 흔들리네요. 두 번째 도전도 하고 싶은데 겁이 나나 봐요. 여기 다른 곳 비하면 전체적으로 좀 높은 위치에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보는 것으로도 무서워 보이는 것 같아요.
최똥꼬 두 번째도 실패! 어찌 저리 끈기가 없는지. 외나무 다리도 홀로 바이바이네요. 우리 똥콩이 아직도 저렇게 열심히 자고 있답니다. 4살 때까지는 어린이집에서 잠을 잤는데 유치원 가고부터는 낮잠 시간이 없더라고요. 쉬는 날에는 꼭 저렇게 낮에 한숨씩 자는 것 같아요. 최똥꼬 이번에는 아빠의 도움을 받기로 했어요. 겁이 많아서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보는 것만으로도 저 줄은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재밌지? 까는 까는 뭐지?
확실히 재밌는 건 맞겠죠? 웃는 건지 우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겁쟁이 최똥꼬 결국 못하고 내려오네요. 저렇게 아빠의 관심을 독차지하고 있어서 약한 척 하나 봐요. 오, 이번에는 마음 먹었나 봐요. 잘할 수 있겠죠? 파이팅! 흔들흔들 어찌 불안해 보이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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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떨어지지 않아 기쁜 저 미소. 여기 너무 어려워요. 이러다 오늘 안에 끝나기 힘들 것 같은데요. 결국 민망함만 따라오네요.
드디어 똥콩이가 일어났답니다. 경험자인 똥콩이도 흔들리긴 마찬가지인데요. 방해하는 최똥꼬. 똥콩이가 일어나서 아빠의 관심을 빼앗겨서 저렇게 심술 부린답니다. 요즘 완전 심술쟁이랍니다. 여기 유아숲 체험장 맞나요? 유아 한 달 지난 채똥꼬도 하기 힘들고 유아 되려면 아직 한 6개월 남은 똥콩이도 너무 힘들어하네요. 그 와중에 뒤에서 또 방해하는 최똥꼬. 저러다 아빠한테 혼나지요. 어떡해요. 관심 받고 싶은 나이인데. 그러니 아까 관심 받을 때 좀 잘했어야지. 인상 쓰는 최 기사님 살짝 가리는 센스. 앞으로 가야 하는데. 앞으로 가자요. 영 갈 마음이 없는데요. 오늘 입은 옷이 아기 때 입던 옷인데 완전 초미니가 되었네요. 기어이 저 옷을 입는다고 하잖아요. 예쁘다고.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너무 작아요. 여기서 멍 때리나요? 뭐 하나요? 다음 도전하러 왔어요. 그래도 이건 잘할 수 있겠죠? 최똥꼬 자기도 같이 찍어달래요. 저 뒤에서.
바보 계단 놔두고 굴러다가
오늘 촬영하다가 여러 번 놀래게 만드네요.
아프겠다 엉덩이. <laughs> 엉덩이 좀 틀어라.
많이 아픈가 봐요.
엉덩이 틀으라고 시킨 거죠. 네가 하는 게 그래. 맨날.
아, 시원하다, 여기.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잘하는데요.
잘한다. 함 해봤다고 잘한다. 빨리빨리 오고 있는 거야. 다쳐. 너무 빨리 하면. 천천히 해도 돼.
잡아주는 저 손이 불안해 보이는 건 뭐죠? 드디어 제일 무서운 난코스 도전! 이 정도는 어른이 해도 무서울 것 같아요. 오, 확실히 경험자라 다른데요. 우리 집에 춘향이 생겼네요. 발이 꼬여서 너무 아파 보여서 풀어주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저거 서서 타는 거 맞죠? 또 넘어진 최똥꼬 못 살아. 옆에 계단으로 갔으면 안 넘어졌을 텐데.
어, 잘 탄다. 떨어지겠다. 자, 자, 잡아, 잡아, 잡아. 어, 모기, 모기. 모기, 모기. <laughs> 아빠 잡았어. 잘 탔어? 가자.